또 우원식 언제 자리에서 내려오나 뭐 이런 거 물어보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요. 지금처럼 꼬리 내리고 있으면 <laughs> 임기까지 있겠죠. 임기까지 있을 거예요. 임기까지 있을 거고, 그런데 또 여기서 또 엉뚱한 행동을 하면 또 자기가 자기 그 명을 땡기는 게 될 거고, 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우원식 의장도 본인의 그런 운기가 지금 최정점이에요. 이 국회의장이. 그 이상은 좀 어려우신 분이십니다. 그래도 한번 볼게요. 우원식 의장이 임기까지, 국회의장 임기까지 채울 수 있을까? 임기가 아직 남았죠? 1년 정도인가 그렇게 남지 않았나요? 임기까지 채울 수 있을까요? 채울 수 있을까요? 네, 일단 지금이 조금 이분은 위기이신 것 같습니다. 지금이 조금 위기이신 것 같다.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우원식 국회의장은 정의의 허미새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과거 자리에 보니까요. 지금 달 카드가 나왔죠? 예, 맞아요. 좀 이미지가 지금 배렸다라는 거 본인이 느낀 거예요. 이 사람요, 짝짝꿍 해서 좋았겠죠. 그죠? 짝짝꿍 해서 <laughs> 좋았겠는데 지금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득이 될까 어떨까를 지금 판단하고 있고 조금 물러가서 지켜보고 있다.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서 봤을 때도 이 사람에 대해서 뭔가 기대했던 거에 대한 불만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, 이 사람이 좀 어떤 중심을 잡고 지금 보면은 조금 진짜 우원식이 돼버린 느낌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좌도 우도 아닌 중간 원식으로 와라 하는 마음이 있겠죠. 주변에서.
이 사람의 앞으로의 가까운 미래의 모습은 소드입니다. 그러니까 이 소드의 10번이라는 거는 굉장히 자기가 뜻하던 대로 되지 않아서 그런 비난이라든지 세상의 한파를 본인이 전부 다 막고 있는 상태인데요. 질문의 요지는 국회의장으로서의 임기를 채울 수 있을까인데 조금 시련은 있죠. 주변의 눈치도 보이고 그런 상황은 있겠지만 결과는 스타카드이기 때문에요. 네, 스타카드. 이거는 좀 가능은 합니다. 근데 이 스타라는 것 자체가 어떤 그 현실성이 받침이 되어 있어야 돼요. 현실성이. 그래서 가능은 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너무 헛꿈을 꾸면 이건 불가능이에요. 네. 그래서 좀 이분은 그런 조절이 조금 필요하다. 그래서 자중자애하고 있으면 임기까지 채울 수 있다. 그게 안 될 경우에는 네, 안 되는 거예요. 안 되는 거예요. 자기 욕심일 수 있다. 그거를 못할 경우, 그리고 이제 또 중간에 또 사고 칠 수 있을까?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랬을 때 이분 물러나셔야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랬을 때는. 근데 가만히 더 이상 뭐 안 하면 가능도 해요. 근데 자기 욕심이 앞을 가릴 수 있습니다. 있어요. 그래서 열린 결말로 놔둘게요. 열린 결말로. <laughs> 열린 결말. 네. 그래서 완전히 임기까지 100% 있을 수 있다는 아니에요. 노력하면 가능하다. 어느 정도 노력하면 그래도 한 60%의 가능성은 있다. 임기를 지킬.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. 이분도 이게 이제 정치인으로 이 국회의장의 자리가 최고봉의 자리예요. 대선 나올 가능성 있냐? 이분도 나올 가능성은 없지 않아요. 있어요. 예, 나오겠다 소리 할 수 있어요. 근데 안 되실 거예요.